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화티비 유니안 이수빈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어느새 삼분의 일이 지나갔습니다. 대학생들에게는 팀플의 계절이라고도 불리는 오월이지만 어린이날, 어버이날 등 많은 기념일들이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이번 히스토리안 오월 영상에서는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 유래의 주인공이자 우리 겨레의 스승이었던 세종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았다고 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스승의 은혜를 되새기고 감사했던 은사님을 찾아뵙는 법정 기념일인 스승의 날. 오월 십오일은 세종대왕의 탄신일로 겨레의 위대한 스승이었던 그를 기리기 위해 천구백육십오 년 스승의 날로 제정되었습니다. 역사가 기억할 수많은 업적을 남긴 조선의 사 대 임금 세종. 유니안과 함께 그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실까요?
이름은 도, 자는 원정. 태종과 원경황후 민씨의 셋째 아들로 태어난 이도 세종은 재위 기간 동안 일반 민중이 글자 없이 생활하면서 인간으로서의 권리를 제대로 찾지 못함을 마음 아프게 여겼습니다. 주체성 강한 성격을 지녔던 세종은 다른 나라의 글자들은 도저히 빌려 쓸 만한 것이 못 된다고 생각하여 천사백사십삼 년 정인지, 신숙주, 성삼문 등 집현전의 젊은 학자들과 협력해 훈민정음을 창제했습니다. 이후 삼 년간의 검증 기간을 거쳐 천사백사십육 년에 한글을 반포함으로써 우매한 백성들도 더 이상 어려운 한자에 의존하지 않고 쉽게 뜻을 전하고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종이 만든 한글은 세계 문자 중 유일하게 만든 사람과 반포일, 글자를 만든 원리가 알려진 신비로운 문자이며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훈민정음 해례본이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될 만큼 위대한 업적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글 창제라는 하나의 업적에 가려 세종이 남긴 또 다른 업적들이 대다수 가려져 있는 실정입니다.
세종대왕이 왕이 되는 과정마저도, 세종이 후에 자기를 잇는 왕세자를 선택하는 과정에서마저도 다양한 이야기, 능력 위주의 인선들, 그 수많은 스토리들이 있는데 한글만 부각된, 아, 한글 자체도 너무나 위대한 유산이지만 더, 더 많은 얘기가 많이 있다. 제가 만든 보드게임을 통해서 스물네 가지 정책밖에 담을 수 없었지만 그 정책들 하나하나마다 다 숨겨진 스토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든 게임이 그런 우리나라의 찬란한 역사를 한번 어, 이런 일도 있었어? 라고 돌이켜볼 수 있게 하는 계기가 된다면 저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게임을 개발, 한창 개발했던 이천십칠 년도가 국내 구외적으로 정치적 이슈가 많은 해였어요. 자연스럽게 리더십에 대해서, 지도자의 자격 요건에 대해서 생각해볼 계기가 많았었고, 세종대왕 훌륭하신 지도자여서 세종대왕을 공부하게 됐고, 애민하는 마음, 소통하고 교감하는 마음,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해서 실제로 적용시킬 수 있는 정책을 만들어가는 추진력, 세종의 시대만큼 능력 위주로 평가받고 중이 쓰인 시대가 없었던 것 같아요. 저희 세대가 보기에 부끄러울 정도로, 젊은 세대를 대하기 부끄러울 정도로 세종의 시대에는 뭐 학벌, 지연, 가문 어떠한 것도 상관없이 우리 많이 알고 있잖아요. 천민 출신의 장영실이 과학자가 되고, 문관 출신이었던 김종서가 장군이 돼서 사군육진을 개척하고, 다이나믹하다라고 느낄 정도로 혁신적인 인재 발굴 또 인사 배치가 이루어진 시대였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에서 제일 필요한 두 가지가 아닐까. 리더십과 능력 위주의 사회 진출 기회, 이 두 가지 때문에 세종을 연구하고 또 게임화시키게 되었습니다.
천체측각기 혼천의, 물시계 자격루, 해시계 앙부일구, 세계 최초의 우량계 측우기를 발명하고 아악정리, 편경 제작, 정간보 창안 등 조선의 색을 담은 음악 정책을 시행한 세종은 과학과 예술에도 뛰어난 두각을 보여 백성들의 생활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문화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또 백성의 목숨을 소중히 여겨 죄를 세 번 심판하는 삼복제를 시행하며 비록 사형수라 할지라도 억울한 죽음이 없게 했습니다. 계속되는 흉년으로 재정이 기울 때는 왕 가족의 재산을 대폭 축소했으며 중요한 법 제정을 앞두고는 전국적으로 관리를 파견하여 약 오 개월에 걸친 국민투표로 민심을 파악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각장애인 단체에 노비와 쌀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동시에 여자 환자들이 남자 의사의 진찰을 꺼려 병이 악화되자 전국적으로 의녀 제도를 확대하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현재 세종마을은 어, 세종대왕이 태어난 곳임에도 불구하고 역사적 가치를 어, 사람들 많이 모르고 있는 실태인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젊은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데 그분들은 현재 이 세종마을을 단지 서촌 마을 이렇게 알고, 그리고 뭔가 맛집과 그런 카페가 많은 데이트 명소 정도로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 경우가 지금 허다한 그런 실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목했던 부분은 한글 창시처럼 뭐 역사적으로 알려진 그런 것들이 있었지만 저희는 오히려 세종대왕님의 그런 인간적인 부분에 대해 좀 집중을 했었습니다. 어, 세종대왕님은 이제 역사적으로도 민심을 가장 잘 보살폈던 왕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어, 저희는 그 부분에 이제 집중을 해서 세종대왕 페이퍼토이라는 콘텐츠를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프로젝트를 통해서 좀 더 이제 젊은 사람들한테 어, 세종대왕님에 대한 그런 역사적 사실을 좀 더 이제 명확하게 알리고 어, 그만큼 이 세종마을에 대한 인식의 변화를 시키고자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로서는 이 프로젝트를 진행함으로써 지역의 단체들과 많이 알게 됐는데요. 예를 들어서 세종마을 가꾸기회라는 저희랑 이제 같은 모토로 움직이고 있는 단체 중에 하나인데, 세종마을을 좀 더 아름답게 가꾸기 위해 또 이제 역사를 알리기 위해 하는 단체인데, 그런 단체와 협업을 맺어주는 그런 계기가 되었고, 또 그 계기로 인해서 실제로 사람들한테 세종마을의 지역 주민들한테도 캐릭터가 좀 알려지는 계기가 되었고요. 그다음에 현재도 이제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래서 좀 더 다양한 콘텐츠들이 개발되고 서촌 이제 세종마을의 매력을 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세종은 당시 조선에서 사람이 아닌 물건으로 여겨졌던 천민 노비들 또한 하늘이 낳은 백성이라 칭하며 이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자 노비에게 주어졌던 기존의 출산휴가 기간 일주일을 백 일로 늘리고 출산한 여자 노비의 남편에게도 삼십 일의 휴가를 부여하며 산모를 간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현재의 출산휴가 기간이 출산일 전후로 구십 일 밖에 되지 않는 것으로 미루어 보아 당시 세종이 시행한 출산휴가 제도는 가히 파격적인 개혁 정치였습니다. 백성은 나라의 근본이니 근본이 튼튼해야만 나라가 평안하게 된다는 그의 말처럼 세종은 나라의 백성이라면 그 누구 하나 가리지 않고 마음을 다해 사랑했습니다. 노비, 노인, 여성, 아이 등 사회적 약자는 세종의 정책의 최우선이었습니다.
왜 이러십니까, 전하? 알겠습니다, 전하. 전하!
일개 적국의 사신에게도 사배를 하거늘 하물며 이 나라 백성에게 절을 하는 것이 어찌 허물이 되겠는가. 짐은 왕이요 그대들은 황제이니라.
오로지 모든 백성들이 행복하게 사는 생생지락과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는 공공선을 목표로 과학, 의료, 복지 등 백성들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요소를 개선하고자 했던 세종대왕. 수백 년 전에 세종대왕이 전하는 이 울림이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지금까지 유니안의 서유령이었습니다.
현재와 비교해도 가히 파격적인 출산육아 제도와 의녀제도의 확대, 한글 창제라는 위대한 업적뿐 아니라 알려지지 않은 그의 업적들을 비추어 볼 때 세종이 품은 애민의 마음은 너무나도 큰 것 같습니다. 그 올곧은 마음에 대답하듯 그가 남긴 수많은 개혁의 발자취를 잊지 않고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